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분별하고 삽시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인사합니다. 분별하고 삽시다. 한 마리의 사슴이 호숫가에서 물을 마시다가 자기 모습을 봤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 뿔이 아름답게 자란 모습을 보면서 이 사슴이 스스로 생각하기를, 야, 참 나는 멋있는 존재구나. 내 뿔이 이렇게 아름다운가? 뿔을 보다가 밑을 보니까 자기 다리가 보이는데 다리가 길고 가늘어서 별 볼 일이 없습니다. 이 사슴이 또 생각하기를, 뿔은 아름다운데 내 다리는 형편없구나. 나는 연약한 존재구나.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낙망을 하는데 갑자기 숲속에서 사자가 뛰어나와 덤빕니다. 이 사슴이 놀라서 막 도망을 가는데 사자가 얼마나 힘이 있습니까? 힘차게 쫓아오는데 이 사슴, 자기가 생각할 때 보잘것없고 연약했던 이 다리를 이 사슴이 부지런히 놀리니까 사자가 못 따라와요. 그래서 열심히 도망가면서 생각합니다. 야, 내가 뿔만 아름다운 줄 알았더니 보잘것없는 내 다리가 이렇게 나를 살리는구나. 나는 정말 복받은 사슴이야 하고 고개를 탁 드는데 그 뿔이 나무가지에 탁 걸려가지고 결국은 사자의 밥이 됐다는 이솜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이 얘기를 읽으면서 대한민국의 오늘의 모습을 생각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단기간에 이룬 경제 성장과 이를 보고 놀라는 세계 사람들이 높여주는 K 열풍에 도취되어져 있습니다. K-팝, K-culture, K-food, 여러 가지 한국의 열풍이 저 미국과 유럽뿐 아니라 동남아는 한국판입니다. 제가 동남아 여러 나라를 다닐 때마다 느끼는 자부심은, 야, 대한민국이 정말 대단한 나라가 됐구나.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지금 겉모습이죠. 뿔에 달린 모습입니다. 우리의 또 하나의 모습은 뭡니까? 우리의 경제를 일으킨 원동력이 되는 우리의 모습은 사실은 보잘것없었습니다. 우리가 무슨 자원이 있습니까? 기술이 있었습니까? 오직 하나, 노동력뿐이 없었는데 그 노동력을 가지고 부지런히 근면과 성실로 살아왔는데 지금 와서 우리 젊은이들이 어떤 생각을 합니까? 힘들고 거친 일은 싫고 노동과 땀은 거부하고, 심지어는 여러분, 우리나라가 가진 것은 노동력뿐이 없는데 이 나라가 망하려고 작정한 것은 뭡니까? 주 오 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이래저 쉬라고 하셨는데 이제 쉬고 노는 것이 좋아서 주 오 일제를 운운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나라가 앞으로 계속 복을 받겠습니까? 또 젊은이들이 이렇게 잘 사는 나라를 놓고 헬조선이라고 불평하며 지금 우리가 망국의 길을 스스로 걸어가고 있지 않은지 분별해 봐야만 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지난 날들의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아주 오래된 일들이 아닙니다. 불과 육이오를 기준으로 보면 칠십오 년 정도뿐이 되지 않는 우리의 과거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과거를 돌아보고 겸손해져야 합니다. 오늘의 어려움이나 물가 상승, 경제 성장의 둔화 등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지 말고 과거 우리나라를 일으킨 부흥의 원동력을 회복하고 서로 물고 찢는 당쟁이나 이념 논쟁을 벌이고 근면 성실 정직한 삶을 새롭게 결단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바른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머리에 달린 화려한 뿔을 볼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했던 다리지만 그 다리를 힘입어서 오늘 이르렀던 것을 분별하고 우리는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분별력을 가지고 계십니까? 무엇이 소중하고 무엇이 우선인지 바른 분별력을 여러분 가지고 있습니까? 내가 장점으로 여기는 것이 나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 될 수 있고 내 단점으로 여기던 것이 나의 가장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장점을 가졌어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그것이 나를 무너뜨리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아주 연약하고 단점이 있지만 그걸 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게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가 바른 분별력을 갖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잘 분별하고 깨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최첨단 과학 문명이 꽃을 피우는 시대입니다. 저는 요즘 소름 끼치는 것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면 별걸 다 가르쳐줍니다. 제가 설교를 하려고 주제를 설정하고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니까 설교문을 만들어주더라고요. 우리 안디옥 세계 선교회를 제가 만들기 위해서 안디옥 세계 선교회 정관을 만들고 역사와 우리 안디옥 세계 선교회 앞으로 될 일에 대해서 어떻게 만들까 고민하다가 에이아이한테 탁 넣으니까 넣자마자 안디옥이라는 이 제목에 대한 모든 내용이 싹 나오고 법인 설립을 위해서 치니까 에이아이가 대답해 주기를 이러이러한 서류를 준비해라. 그리고 법인을 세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목적이나 또 표대를 내가 어떻게 정할까 하니까 에이아이가 알아서 선교 뭐 그냥 쫙 나와요. 너무너무 제가 놀랐어요. 왜? 소름 끼칠 정도. 어느 신학교를 졸업한 신학생이 논문 쓴 것보다 더 잘 나와요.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가 이런 시대입니다. 무서운 시대입니다. 그리고 물질의 부여가 곳곳에서 넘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배가 고파서 못 먹던 시절은 없습니다. 이제는 맛이 없어서 못 먹고 영양가가 없어서 못 먹는 시대가 됐습니다.
인간 스스로가 놀라고 감탄할 많은 일들이 이루어진 시대입니다. 우리 인류 스스로가 사슴이 호수에 비친 자기의 뿔을 보고 놀라듯 스스로 놀랄 만한 많은 일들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그와 달리 죄악이 관영한 시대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망하는 문명, 말세의 가장 큰 특징은 죄악의 관영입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처럼 악을 더욱 행하는 시대가 말세의 시대입니다. 오늘 본문에 아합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십 절로 삼십일 절에 말씀해 보니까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모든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마지막 문명의 모습은 악이 가속도가 붙어서 악이 더욱 악해지고 성행하는 시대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시대가 아합왕의 시대와 같지 아니한가? 과거보다 더 무서운 죄를 지어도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열심히 문명이 발달함과 함께 더 죄악으로 치닫는 우리 시대를 우리는 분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노아의 홍수 때를 생각해 봅시다. 창세기 육 장 오 절로 육 절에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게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 당시의 사람들의 폐괴함은 극에 달했습니다. 그야말로 악의 가속도가 붙은 시대였습니다. 그러면 노아의 시대와 우리 시대를 비교해보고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창세기 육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 노아 시대의 죄악에 대한 결론을 말합니다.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 있더라. 오늘 우리 시대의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노아 시대의 부패함이 우리 시대하고 비교해 볼 때 우리가 그때만 못하지 않다. 참으로 부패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 소돔과 고모라의 때를 생각해 봅시다. 그 시대의 특징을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얼마나 컸든지 만물이 부르짖어서 그 부르짖음이 하나님 앞에 상달됐다는 겁니다. 그들의 죄악이 참으로 무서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만물이 외치고 있습니다. 모든 자연 만물이 자연 파괴가 이루어지고 인간이 여러 가지 오염시켜서 온 세상이 지금 기상 기후 변화가 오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생기는데 내가 두려운 건 뭐냐면 이 자연의 부르짖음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고 있지 않은가. 그야말로 죄악의 가속도가 붙은 이 소돔과 고모라의 때와 같은 시대를 우리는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분별해야만 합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하는 문명에는 악의 가속도가 붙었고 무서운 재앙이 내렸습니다. 저 로마의 화려함을 상징하는 여러 도시들을 가보면서 과거의 도시들이 잿더미에 묻히고 지진에 묻힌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폼페이 같은 곳에 가면 얼마나 화려하게 살았는가를 알 수 있는데 전부 다 잿더미에 묻혔어요. 지금 우리 시대가 무서운 지진이 들어오는 시대입니다. 곳곳에서 지진이 일어나고 지금 후지산이 칠월에는 폭발할 수 있다. 후지산이 폭발하면 동경이 잿더미가 된다. 물론 이것이 낭설일 수 있습니다. 왜? 우리나라도 백두산이 곧 폭발한다는 얘기가 있었죠. 그러나 후지산의 얘기는 그냥 낭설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얘기라. 그래서 여번, 여러분, 여번, 이번 여름부터는 한 일 년 동안은 일본 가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언제 지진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런 소식이 들려도 일본에 한국 사람이 많이 간다. 우리 윤민애도 지난번에, 지난주에 일본 갔다 왔다 그러더라고요. 내가 어쩌려고 일본을 갔느냐 그랬는데, 일본에서 지진이 난다면 우리나라는 안전하겠습니까? 언제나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하는 말세의 때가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걸 생각하고 악의 가속도가 붙은 이 시대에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악이 속도를 더해가는 이 시대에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데 어느 자리에 있는지 여러분 분별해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죄악에 관영하고 죄악의 가속도가 붙은 이 시대를 바르게 분별하고 바라보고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 더 중요한 것은 이 시대는 죄악에 마비된 시대입니다. 마비되면 감각이 없어집니다. 죄를 짓고도 부끄러움이 없고 죄인이라는 찔림도 없습니다. 이것이 마비된 상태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을 봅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했다. 여러분, 우리들의 시대가 죄가 마비된 시대라는 것을 깨닫는 것은 뭡니까? 정말 안타까운 건 뭐냐면 버젓이 전과 육범 오범이 정치권의 머리로 드러나서 선출되기도 하고 표를 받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렇게 죄를 짓는 사람들을 우리 국민들이 막 찍어준다는 얘기예요. 정말 이 시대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우리들의 판단력이 어디 있는지 참으로 이 시대를 놓고 우리는 분별하고 깨어 있어야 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죄를 지어도 마비되어서 죄를 때가 행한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부끄러움도 없고 죄의 결과로 다가오는 심판에 대한 두려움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베델과 단에 우상 신당을 세우고 백성들을 우상 숭배 이르게 하고 레위족이 아닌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던 여로보암의 죄와는 비교도 안 되는 무서운 죄를 아합 왕의 시대에 지었는데, 여러분, 우리 이 시대에 이런 모습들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무슨 죄를 지어서 곧 감옥에 갈 사람이 버젓이 권세를 쥐고 위에 올라앉는 이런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이 아닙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나의 신앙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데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살펴봐야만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죄를 어떻게 여기고 계십니까? 작은 죄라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아합 왕은 인간적 계산으로 정략 결혼을 해서 이방 여자 이세벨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삼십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했다 그랬습니다. 이세벨의 아버지는 시돈의 왕입니다. 바로 그냥 왕이 아니라 바알의 제사장입니다. 이세벨 이름의 뜻은 나의 아버지 바알은 고귀하다는 뜻입니다. 이 이세벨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역에 바알 숭배가 시작이 됩니다. 삼십이 절에 보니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작은 시작이 온 이스라엘을 바알의 나라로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작은 것이라고 소홀히 여기고 세상과 타협하면 우리는 세상에 정복됩니다. 여러분은 이세벨과 타협하여 신앙의 정체성을 상실하지는 않았습니까? 극도의 신비주의자나 자유주의가 다 이세벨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말씀에서 벗어난 그 어떤 것과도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바알의 숭배는 바로 아세라 목상의 숭배로 발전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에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세라는 바알의 성적 파트너입니다. 여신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성적으로 문란해지고 타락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알에게 제사만 드리는 것 아니라 공공연하게 바알에게 제사를 우상숭배한 다음에 아세라상 앞에 가서 성적 문란함으로 아세라 신을 섬기는 여자 사제들과 음란한 행위를 했고, 이것이 그대로 이어져서 문화적으로 헬라 시대, 로마 시대로 들어서 고린도에 보면 아래 고린도에는 제우스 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상고린도에는 비너스 신이었습니다. 이 비너스 신이 바로 아세라와 같은 것입니다. 이 고린도에 천 명이 넘는 여자 사제가 비너스 신전에서 창녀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아시아에 있는 많은 젊은 이 또 남자들이 고린도로 고린도로 몰려갔습니다. 왜? 제사 드린다고. 근데 사실은 더러운 행위를 하려고 한 겁니다. 천 명이 넘는 창녀가 있는 그곳이 고린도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소아시아에서 코린토조마이라는 말이 유행했습니다. 코린토조마이라는 말이냐면 고린도인처럼 행한다. 이 말은 음란한 행위를 한다. 그런 뜻으로 통용되었던 타락한 모습이 바로 아세라 신상을 세운 결과입니다.
우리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동성애가 공공연하게 인정되고 새로 탄생된 정부가 이제 새로운 부처를 만드는데 그것이 성평등 부처를 만들겠다고 하는 무서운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의 전염성과 그 퍼지는 감염의 속도에 대해서 민감해야만 합니다. 적은 부패물 하나가 전부를 부패하게 만듭니다. 이세벨과 손을 잡으면 안 됩니다. 타협하는 신앙으로 전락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변질되는 신앙인이 되지 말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성도가 되기를 기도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세벨이 얼마나 무서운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에 유명한 이단 신천지가 있었습니다. 신천지의 교주인 이만희가 필리핀을 갔는데 최근의 얘기입니다. 필리핀 경찰이 와서 호위합니다. 앞에 컨보이하고 막 거침이 없이 막 갑니다. 뭐 저도 전대구 목사님이 필리핀에 계셔서 경찰청에 있기 때문에 가면 요구만 하면 앞에서 컨보이 다 합니다. 심지어는 제가 컨보이 하면서 역주행까지 해봤습니다. 제가 너무 그것이 거림직해서 가도 요청을 하지 않습니다만 이만희가 가가지고 그렇게 신바람나게 필리핀 대접받고 와가지고 한국에 와서 그걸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만희가 엄청난 돈을 내놓고 한국에 이만희가 딱 가면 대통령이 가듯이 모든 차가 정지하고 그냥 프리패스하는 그런 일들이 언제 있었냐? 과거 정권에, 윤석열 정권에 있었던 얘기입니다. 이것이 지금 밝혀지고 있죠. 그리고 윤석열 정권에 요즘 일어나는 또 하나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통일교와 연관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왜 과거 정권이 무너졌느냐, 한마디로 이세벨의 역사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 나라에 가장 머리되는 대통령이 있는 그곳에 우상과 점치는 자와 도사들이 들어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한국의 목사님들이 이번에 한 말이 뭡니까? 그렇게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점치는 일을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말을 안 들었다. 겉모습은 교회를 나오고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 행사마다 와서 그냥 머리를 숙이는 모습인데, 이게 여러분 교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절에 가서도 똑같고 우상 앞에 가서 똑같고 점치는 데 가서 똑같고, 내가 볼 때는 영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축복하시는데 이세벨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거를 치우신 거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다시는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 일어나지 않기를 우리가 분별하고 기도하자는 겁니다. 내가 어떤 정치인 얘기를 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성경을 베스트셀러로 인정하는데 사실 그 내용의 교훈에는 둔감합니다. 귀한 말씀이라고 인정하지만 내용에 관심이 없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욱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제가 정죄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말씀을 기록하는 일을 권장하면서 성경 쓰기를 권장하면서 여러 차례 여러분에게 성경을 쓰라고 쓰라고 하고 또 기회도 드리고 헌신 예배도 드리는데 죄송합니다. 한 번도 그 종이를 받아서 써보지 않은 사람 회개해야 하지 않겠는가? 왜? 하나님 말씀에 둔감해서 말씀을 읽고 쓰고 기록하는 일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면 좀 돌아봐야 하지 않겠는가? 바쁘기 때문에 다른 일들이 많아서 손을 못 대지 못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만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말씀 앞에 얼마나 민감했는가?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가? 한 글자라도 말씀을 기록하기 위해서 기도해봤는가? 좀 생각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무시하면 저주가 오고 죽음이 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말씀에 대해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저주와 재앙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말세의 가장 무서운 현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거나 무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민감한 성도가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오늘 현실을 바르게 분별합시다. 너무나 배불러서 감사를 모르고 조금만 어려워도 못 살겠다고 아우성을 치고 이리도적으로 부패해서 공직자마다 청문회를 통해서 부끄러운 일들이 속속들이 드러나고 자기 수체가 드러나도 물러갈 생각 않고 당당하게 버티고 어려운 일들은 다 기피하고 땀 흘리기 싫어하고 우상과 이단이 난무해서 온갖 사이비가 한국에서 판을 치고 무엇보다 서로 물고 찢고 끌어내리고 다투는 가운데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표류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분별합시다. 이 시대가 죄악의 가속도가 붙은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죄에 마비된 시대입니다. 이세벨과 타협하고 신앙이 변들고 변질되어진 시대입니다. 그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복받기만을 원하는 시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무시해서 스스로 재앙과 저주를 불러오는 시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호숫가의 사슴처럼 스스로 도취되어서 살지는 않습니까? 우리 삶의 성결과 거룩의 브레이크를 가진 성도들이 됩시다. 죄에 마비되기 전에 언제나 회개의 자리를 찾는 성도들이 됩시다. 다음 주가 특별 새벽 기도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회개하고 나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타협과 변질의 자리를 벗어나서 결단과 변화의 선구자가 되어 삽시다. 가장 중요한 것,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겨서 작은 교훈도 최선의 관심을 기울이는 말씀의 사람들이 됩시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이 시대를 분별하여 죄의 마비에서 벗어납시다. 이세벨과 타협하는 병들고 변질되어진 우상숭배를 단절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서 재앙과 저주를 불러오지 않도록 깨어있읍시다. 도취되어 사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성결과 거룩의 브레이크를 갖도록 합시다. 회개함으로 타협과 변질을 벗어나 결단과 변화를 이룹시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적은 교훈으로 최선의 관심을 기울여 승풍파랑을 이루어 나갑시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기를 원하며 이 시대를 분별하기 원합니다. 이 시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편안하고 화려하고 좋은 시대가 아님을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죄의 가속도가 붙어서 죄에 마비되는 시대에 이세벨에 타협하는 병들고 변질되어진 우상숭배가 신앙을 빙자로 버젓이 우리를 지배하는 시대에 우리는 삽니다. 말씀이 중요하다면서도 말씀을 무시하고 말씀의 적은 부분에도 둔감해서 어떤 일에도 우리가 회개치 않고 있습니다. 도취되어 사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성경과 거룩의 브레이크를 갖는 우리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깨어있음으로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주님의 성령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는 아름다운 삶을 바라보고 나갑니다. 비바람이 불어치고 풍랑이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주님을 의지함으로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며 풍랑을 헤쳐나가는 승풍파랑을 이루고 영광 누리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